대국민 판정단 여러분, 5대 강심장을 직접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신이야는 원래 내 노래였다.
뭐야, 뺏은 거야, 뭐야, 어떻게 된 거야?
근데 그거는 그냥 당신 인정 안 하는 거잖아요.
진짜가 나타났다 지금.
찐이 아니었네.
얘기해 주세요.
가감없이.
얘기해도 됩니까? 청춘아 내 청춘아.
강심장 리그 최고예요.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탱크TV의 지탱크입니다. 일요일 오후 즐겁게 보내고 계시죠? 네, 다름이 아니라 서울 드라마 어워즈 투표 공지 한번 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SDA 투표 열심히 참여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일단 보유한 아이돌 챔프 모든 계정마다 35표씩 지금 계속 투표를 하고 계시죠. 투표율이 현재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만은 2위를 하고 있는 아이돌이 꾸준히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혀 안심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투표 계정당 1일 투표수 제한이 있기 때문에 루비 챔심이 아무리 많아도 모두 투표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투표 종료일 대비해서 미리미리 투표율 격차를 벌려놔야 할 것 같습니다. 반드시 공식 카페 공지와 함께 투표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료일까지 사용될 루비 챔심은 계정당 3150개입니다. 정말 중요한 날이 있는데요. 우리 강심장이 화요일 날 하잖아요. 그 다음 날인 12일, 그리고 13일, 그리고 14일 투표 종료일이죠. 이 3일간 35표씩, 그러니까 루비 챔심 1575개, 투표할 계정 3개는 항상 미리 대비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막판에 저희도 쏟아부을 수 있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면 그때 나머지 여유 있는 계정들 다 쏟아부을 수 있도록 미리 대기해 주시고요. 루비 챔신 3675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매일 투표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항상 공식 카페 공지와 함께 지역방, 단톡방 공지 꼭 확인하시고, 지금까지 1위를 붙이고 있으니까 막판까지 1위를 유지를 해서 꼭 우리 가수님께서 이번 SDA에서 1위를 달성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식구님들. 네, 고맙습니다. 네, 땡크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알림 설정은 항상 전체 알림 설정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멤버십 참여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